대한민국 학생분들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큰 산을 넘기 위해 12년 동안 공부를 합니다. 그 산을 쉽게 넘으며 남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사는 경우도 있지만 그 산을 두 번, 세 번, 혹은 여러 번 산에 오르며 인생이 족같다는 것을 이른 나이에 깨닫는 분들도 계시죠. 맞습니다. 수능입니다. 어른들은 말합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을 가야 성공한다. 하지만 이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저는 비교적 인생의 첫 번째 큰 산을 한 번에 쉽게 넘으며 사진에 있는 대학 중 한 곳에 들어갔지만 졸업 후 방구석에서 게임이나 하며 <laughs> 조준선이나 싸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보다 머리도 좋을 것이고 각자의 비전도 가지고 계실 테니 수능, 대학과는 별개로 여러분의 미래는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더 밝고 찬란할 겁니다. 찬란한 찬란한 빛, 빛의 감시자 스킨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찾아오는 발로란트 일기, 줄여서 마닥개 모닝 빛의 감시자 2021년 7월경 출시한 스킨 번들로 특유의 묵직함과 영롱한 외형으로 많은 발로란트 유저들의 지갑을 열어제낀 스킨이죠. 이후 빛의 감시자와는 상반된 분위기의 대몰락 번들이 출시되며 약간의 스토리라인을 갖춘 모두에게 사랑받는 스킨이었죠. 그리고 2023년 11월 드디어 많은 사랑을 받았던 빛의 감시자가 2.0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미 총기 구성, 사운드 등등 다른 영상들을 통해 접하셨을 테니 저는 바로 인게임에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얼마나 쫀쫀할지 벌써 쌍방울이 떨리는군요. 두 라운드를 헌납하고 3라운드에 팬텀을 구매했습니다. 헤븐의 피해망상이 날아오고 아이소의 취약도 날아왔지만 몰려오는 발소리가 들리지 않는 걸 보니 여기가 본대가 아니겠구나 싶었습니다.
Heaven, heaven, heaven. Already.
이후 사이퍼가 궁을 썼는데 설치 중인 세이지와 멀리서 백업을 오고 있는 오멘이 보입니다. 세이지만 정리된다면 바로 해체해도 될 것 같네요.
Aiming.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You can defuse, I think.
That's on main, that's on main. That's on main.
There's a tripper also. Well played.
Nice.
Play. 확실히 이 팬텀이 허공에 총을 쏠 때는 소리가 왜 이리 방정맞은가 싶었는데 막상 인게임에서 사용해보니 kill 사운드와 총소리가 어우러지는 게 상당히 빛감스럽고 만족감이 높습니다. 적들이 아군의 포지션에 따라서 돌리고 돌리는 플레이는 잘하는데 딱 하나 mid를 공짜로 계속 내주는 것 같아서 이번엔 mid를 과감하게 push했습니다.
Is that B?
Lurking을 돌던 오멘을 잡고 KAY/O가 B에 궁을 썼으니 이건 B러쉬가 맞다고 봐야겠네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Nice.
공수교대 후 mid에 매 라운드 벽을 쳐대는 세이지가 거슬려서 진실의 방으로 데리고 오겠습니다.
1대1로 겨루자.
Sage in here. 사실 이때 적팀이 eco인 걸 모르고 궁을 썼는데 강제로 머리채 잡혀 끌려와서는 클래식만 빵빵거리는 게 아주 귀엽습니다.
Yeah, man. Ciao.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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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side.
40, 40, 40, 40. Both mid, both mid. One more mid, mid, mid. Tag 40, by the way.
Maybe you play together?
Well played.
Nice. Well played, well played.
사실 저는 팬텀보다는 밴달파인데 빛감 팬텀이 잘 맞아서인지 이날 게임 내내 준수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더라고요.
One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rock.
Well played.
Nice.
Better ISO wins, bro.
Ooh, ISO diff. 아군 제트는 궁을 사용할 예정인데 적 KO에게 궁이 있습니다. 아군 제트가 침묵을 맞는 순간 날카로운 칼날 폭풍은 한낱 쓰레기가 되어버리니 제가 책임지고 KO를 납치해 와야겠습니다. Can you guys cover me?
Oh, okay, okay. Wait, wait. I just think default.
아 씨발.
너 납치된 거야.
침묵이 끝나는 대로 저 KO를 진실의 방으로 끌고 와 물씬 두들겨 패줄 겁니다.
Wait, I have no knives, wait.
그렇게는 안 되지.
Nice.
궁극기 준비 완료.
에, 서로커.
Ready?
1대1로 겨루자.
I got KO.
Nice.
Oh, thank you.
GG's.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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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은 빛감 2.0 스킨 번들과 근본 조준선을 써서 게임을 해봤는데요. 사실 역대급이라고 칭하기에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냥 우리가 아는 빛의 감시자 갬성 그대로 2.0이 나왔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저는 워낙에 빛감 특유의 묵직한 kill 사운드를 좋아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럼 오늘도 빨리 채널 보내시고 내일 봐요. 자, 오늘 영상 맛있게 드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생방송은 트위치, 팬들과의 소통은 인스타그램, 조준선 질문은 디스코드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